안녕하세요. 이번 이야기는 동전 100원. 그녀는 흰 옷을 입은 간호사입니다. 하지만 이제 겨우 어설픈 티를 벗은 풋내기인데다 돌봐야 될 이들은 하나같이 성한데라고는 없는 나 환자들이었습니다. 그녀에겐 힘겨울 때마다 용기를 주는 물건이 하나 있습니다. 바로 100원짜리 동전입니다. 그녀는 처음부터 참 열심히 일했습니다. 근무 시간 외에도 틈이 나면 이 환자 저 환자 밥을 떠먹이고 손톱이며 머리도 깎아주고 아무도 시키지 않는 일을 찾아내 기꺼이 해냈습니다. 늘 잠이 모자라고 밤이 짧았지만 누가 보거나 보지 않거나 그녀는 추가 근무를 계속했습니다. 거동이 불편한 할머니에겐 밥을 떠먹여드리고 머리가 긴 할아버지는 머리도 깎아드렸습니다. 할아버지, 머리 예쁘게 깎으려면 움직이지 말고 가만 계세요. 노인들은 이 헌신적인 간호사에게 입버릇처럼 말하곤 했습니다. 어이구, 복댕이요, 복댕이. 볼수록 참여, 아주 참여. 아들 있으면 며느리 삼을 텐디. 무리해서 몸살이 난 적도 있지만 꼭 이런 일까지 해야 하나 후회가 들 때도 없지 않지만 작은 정성 하나에 고마워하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보면 그런 마음은 어느덧 봄날 눈 녹듯 녹고 맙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점심시간이었습니다. 한 할머니가 식당으로 찾아와 그녀를 불러냈습니다. 왜요, 할머니? 어디 불편하세요? 필요한 게 있겠거니 하고 따라 나간 그녀의 손에 할머니는 행여 놓칠세라 흘릴세라 꼭 쥐고 있던 떼끼고 땀에 젖은 100원짜리 동전 한 잎을 가만히 쥐어주었습니다. 맛있는 거 사 먹어. 내 하도 고마워서 주는 거야. 할머니, 이건 이런 거 안 주셔도 되는데요. 사양하는 그녀에게 화까지 내가며 한사코 쥐어준 100원짜리 동전 하나. 그것은 그녀가 첫 마음을 잃을 때마다 그녀를 잡아주고 세워준 희망의 마스코트이며 영양제였습니다. 네, 상당히 훈훈한 이야기입니다. 예, 100원. 마음이겠죠? 예. 자, 오늘 얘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